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이킹돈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맵에서 슈퍼점프를 할 수 있는 그 기계를 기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새로운 방을 만들어주고요. 자, 준비물 기반함 하고요. 물, 발사기, redstone 하고요. 돌하고 토치 이렇게 있으면 끝납니다. 어, 잠만. 아, 돌이 아니라 티엔티였네요. 일단은 기반을 다섯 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다른 곳으로 이렇게 다 놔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물을 뿌리고, 자, 이게, 아, 맞다. 그리고 여기 버튼을 이렇게 하고 여기 놓으세요. 그리고 이거 발사기를 이렇게 요 모양으로 이렇게 놔주신 다음에요. 이 모양으로 놔주시면 거의 완성입니다. 그리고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redstone을 이렇게 놓고요. 일단 이 모양 만들어주세요. 만드시고 깔때기, 깔때기, 깔때기 일단 놓고요. 깔때기가 왜 필요하냐면 그 놀 때 힘들어요. 티엔티, 티엔티 같은 거 놀 때. 여기 그냥 여기 던지면 바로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여기 발사기를 보면 이렇게 알아서 한 개씩 채워지죠. 이게 편리해요. 하고요. 또 여기도. 어? 어, 두 개 남아가지고 이거는 빼고요. 여기에는 어? 다 됐네. 바닥을 이렇게 부셔줍니다. 이걸 넣, 넣어줍니다. 됐나?
이렇게 넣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던져줍니다. 이렇게 됐고요. 어, 여기 밖에 지금 조금 시끄러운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기 다 찾았고요. 어, 여기 여섯 개가 더 들어가겠네. 어, 오십칠 개? 여기는 오십칠 개. 아, 조금 부족하네요. 여기 이렇게 부셔주고요. 아, 여기가 문제. 아, 맞다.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 이게 조금 오래 걸리는 작업이어갖고 힘들어요. 자, 이렇게 던져줍니다. 자, 네. 이렇게 던져주고요. 다 들어올 때까지 됐다. 펴주고요. 이거 들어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어, 어, 됐다, 됐다. 자, 그리고 어, 여기 다 들어갔나? 아, 여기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어, 다 들어갔네. 됐다. 깔때기가 이래서 조금 좋습니다. 이렇게 많은 물건 한 번에 넣을 때. 어, 됐다. 됐다. 오, 정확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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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만, 잠만. 잠깐만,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넣었던 곳인데 뭐야? 뭐야? 넣었던 곳인데 왜 그래? 어, 이거 하면 끝이네요. 언제 들어갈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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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이렇게 거의 다 들어갔죠? 자, 어, 다 들어간 깔때기를 부숩니다. 자, 이렇게 다 들어갔으면, 오! Oh my god! 아, 이렇게 놓자. 자, 놓고 redstone 이렇게 위에다가 놓습니다. 이렇게 놓고 놓으면 자동으로 여기 이렇게 일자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부수면 이렇게 됩니다. 일자로. 이거 근데 각도가 좀 안 맞는데 여기. 자, 이게 완성입니다. 와, 드디어 끝냈어요. 자, 이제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자, 이렇게 되고 제 가운데 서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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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갑니다. 이렇게 진짜 저희 거의 구름 구름까지 날아가죠. 이게 저희 엄청나게 먼 구름까지 제가 높이를 재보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자, 구름까지. 아, 네, 이 높이, 이 높이. 우와, 장난 아니다. 아, 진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라. 음. 와, 이게 제가 이거 뭐지? 이거 방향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진짜. 여기 끝 모서리에 있으면 저쪽으로 날아가야 된다. 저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원거리 있게. 근데 이거를 조금 이상한 게 서바이벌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날아오르라. 이렇게 죽습니다. 제가 이렇게 죽습니다. 자, 이상하게 제가 이렇게 죽습니다. 봐봐, 보세요. 제가 이렇게 서 있으면 빵 하고 죽습니다. 이거는 크리에이티브에서만 통합니다. 자, 진짜 절대로 서바이벌로 하시지, 하시지 마시고요. 자, 진짜 절대로 서바이벌로 하면 죽습니다. 크리에이티브를 해야지 방조절도 가능하고 안 죽습니다. 크리에이티브는 무적? 무적입니다. 무적. 아, 무적이란다. 무적보다 더 강한 무무적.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게 여기 그냥 이렇게 서 있, 서 있기만 해도 막 데미지 달아요. 음, 살짝. 근데 여기 이렇게 나가 있으면 안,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 서바이벌에서도 그렇게 해서 데미지는 별로 안 받아요. 갑니다. 자, 여기 내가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피가 반 칸밖에 안 달죠? 피가 반 칸밖에 따는 거 보셨습니까? 자, 다시. 자, 이렇게 피가 반 칸 정도 땁니다. 피가 반 칸. 자, 피가 반 칸. 피가 반 칸 딸고요. 자, 여기 모서리를 보면 서 있으면 피가 또 반 칸 땁니다. 반 칸. 무조건 반 칸. 근데 여기 안 들어가면 죽습니다. 어, 한 칸 반? 내가 아까 이렇게 구부려서 그러나? 어떻게? 여기 서 있으면 죽어요. 음. 왜 죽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물에서 원래 이거 데미지 안 받는 거 아닌가? 살짝 봤나? 자, 이렇게 이렇게 신기한 기계도 만들 수 있고요. 자, 이만 이상 비제이킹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